하루 한 번 5분 순삭
클릭 클릭 호주정보. 2020년 기준 36명의 억만장자가 사는 나라 호주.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호주 최고의 부호는 과연 누구이며 그는 어떻게 부자가 되었을까요? 호주 최고의 부자 top 5, 오늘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우연한 기회로 억만장자가 된 트위기. 앤드류 포레스트가 순자산 100억 달러로 호주 억만장자 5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광산업으로 자수성가한 억만장자가 되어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현재의 모습과는 달리 어린 시절의 앤드류는 유난히 마른 체형으로 나뭇가지를 뜻하는 단어 twig에 빗대어 트위기라는 별명으로 불렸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말을 더듬는 습관까지 있어 어린 시절 앤드류는 친구들에게 따돌림 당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이렇듯 순탄치 못한 학창시절을 보낸 앤드류는 고등학교 졸업 후 서호주 대학교에 진학, 그곳에서 경제학과 정치학을 공부했고 졸업 후에는 여러 증권사에서 주식 브로커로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불현듯 그의 나이 30 초반에 그는 직장을 그만두고 현재 호주 10대 광산회사로 성장한 마인나라 리소스의 전신 아나콘다 니켈을 창립하게 되는데요. 운이 좋게도 이 사업이 성공하며 2003년에는 철광석 회사 얼라이드 마이닝 앤 프로세싱을 인수합니다. 그는 회사명을 포테스큐 메탈 그룹으로 변경 후 이를 무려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철광석 회사로 키워내며 호주의 광산 부호로 떠오르게 됩니다. 세계 최대의 포장용기 및 제지회사 비지인더스트리와 프렛인더스트리의 회장인 안소니 프렛이 순자산 104억 달러로 호주 빌리어네어 사이에 올랐습니다. 안소니 프렛은 칼튼 풋볼클럽의 전 회장이자 폴란드 출신 호주 이민자로서 작은 박스 제조회사를 세계적 글로벌 기업으로 일궈낸 전설적인 인물 리차드 프렛의 아들인데요. 아버지로부터 회사를 물려받으며 엄청난 부를 함께 받은 안소니 프렛. 단면만 본다면 그가 그저 아버지로부터 회사를 승계받은 전형적인 재벌 2세 금수저의 삶을 살았다고 보여질 수 있겠지만 사실 안소니 또한 엄청난 사업수완으로 그의 아버지와 함께 회사 성장을 이끈 인물입니다. 앤소니는 대학 졸업 후 경영 컨설팅 회사 맥켄지 컴퍼니에서 일하며 전문적인 회사 경영에 대해서 익혔고 1982년에는 아버지 회사인 비지인더스트리의 총괄 책임자로 들어오며 집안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합니다. 뛰어난 경영 능력과 실적으로 아버지의 신임을 얻은 앤소니는 입사 6년 만에 비지인더스트리의 부회장직을 맡게 되는데요. 그 후 그는 본격적인 사업 확장을 위해 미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자신의 성을 따 프렛 인더스트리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미국에 진출시킨 앤소니는 100% 재활용 가능한 소재의 종이, 포장용기를 제작하며 큰 매출 성장을 달성했고 그 후엔 미국의 크고 작은 제지회사들을 인수하며 미국 내 업계 규모 46위에 머물렀던 회사를 단숨에 업계 내 5위 회사로 성장시키게 됩니다. 이렇게 미국, 호주 양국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사업가 앤소니는 현재에도 여전히 회사 경영 일선에 있으며 호주, 미국을 위한 여러 자선사업과 일자리 창출에 힘쓰고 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회사 아틀라시안의 공동 설립자인 마이크 캐넌볼과 스콧 파쿠아가 각 순자산 118억 달러로 호주 내 억만장자 2, 3위 자리를 차지했는데요. 두 억만장자의 만남은 2003년 뉴사우스웨일즈 대학에서 시작됩니다. 대학에서 인포메이션 시스템을 전공하던 마이크와 미술을 전공하던 스콧은 우연한 기회로 서로를 만나 함께 소프트웨어 회사를 창업하기로 하는데요. 회사 설립 당시만 해도 그들은 각각 연 4만 8천 달러의 수익을 챙기는 꽤나 소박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이러한 목표를 세운 이유는 애초에 그들의 회사 창업이 남 밑에서 일하지 않으면서 남 밑에서 일하는 것만큼은 벌자 라는 단순한 목표로 비롯된 것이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들의 예상과 달리 회사는 놀라운 실적을 올리며 승승장구했고 현재는 세계 각 산업계의 일류 기업들을 클라이언트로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소프트웨어 회사로 성장하며 두 친구들을 사이좋게 억만장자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순자산 146억 달러로 호주 최고의 부자로 꼽힌 지나 라인하트. 그녀는 호주 광산업계의 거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아버지인 렌 행콕으로부터 호주 거대 광물회사 행콕 프로스펙팅을 상속받은 지나는 2011년에 포브스 선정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여성으로 꼽힌 월드 클래스 재력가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부가 단순히 아버지의 유산으로부터 비롯된 것만은 아닌 것이 젊은 시절 그녀는 아버지의 사업을 돕기 위해 대학도 중도 포기하고 회사 경영에 뛰어들어 아버지로부터 경영 수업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그 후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2009년 지나는 회장직을 위임받으며 스스로 회사를 이끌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엄청난 리더십과 성과안으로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을 당시 7,500만 달러 가치에 불과했던 회사를 세계 일류의 철강회사로 성장시키며 마침내 호주에서 가장 부유한 억만장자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됩니다. 오늘은 호주 최고의 부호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들의 성공엔 물론 운도 따랐겠지만 자신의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 결과가 현재 그들을 호주 최고의 부자로 만들지 않았을까 싶네요. 5분 순삭 호주정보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호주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